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점이 궁금하시죠?
예. 아, 우리 지금 현재 살고 있는 베르빌 아파트 농평 상거리요.
베르빌 아파트의 어떤 점이 궁금하시다고요?
여기가 난개발이 돼가 빌라가 많이 들어섰는데 분당 옆이고 저 다리 건너가면 또 레이크사이드 골프장이 있잖아요.
네. 네.
삼성 거로 이제 삼성으로 바뀌었는데 개인이 갖고 있다. 또 다리만 넘으면 죽전 가는 게 빠르고 이제 광주시 행정은 광주시고 분당 가깝고 예.
시청자님, 그럼 아파트 전망이 좀 궁금하신 건가요? 네, 그 베르빌 아파트 저희 위치 좀 여쭤볼게요.
여기 신현이라고 그러는데 여기 태재고개 넘어와가지고 여기 농골 상거리 있는데 500세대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 전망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 아파트, 지금 살고 계시나요?
예, 뭐 집수리 다 하고 팔기도 아깝고 너무 내려가지고 못 팔고 있습니다.
뭐, 아깝죠? 팔기. 몇 평형이죠?
예, 그래서 전망이 어떻게 될지 위례로 가고 싶은데 못 가고 있어요.
예. 제 질문에 답을 좀 해주세요. 몇 평이시죠?
예. 여기가 60평대 넘게 분양하려고 그랬는데 처음에 분양이 요 밑에 요 현대모닝 입구보다가 안 나가니까 57평으로 돼 있을 거예요.
시청장님, 몇 평이에요? 몇 평? 57평.
57평 얼마, 예.
이 57평 듣기가 이렇게 힘들군요. 예. 세 번 물어보시니까.
예.
자, 57평.
평수는 더 큰데, 예, 평수는 더 큰데 오히려 적게 줄여가 분양했어요.
자, 언제 얼마에 사셨어요? 언제 사셨어요?
제가 오래되는데, 예.
분양 받으신 건가요? 분양 받으셨어요? 오래 사셨네요? 이거 한,
분양 안 받고 사가 왔어요.
네. 언제 매수하셨어요?
한 10년 됐으니까, 제가.
아, 그때 당시에 얼마 주고 매수하셨어요?
그때 4억, 5억 했죠.
4억.
4억 내지 5억 했어요, 그때.
4억 내지 5억이면 1억 차이인데, 아무튼 알겠습니다. 예. 자, 살고 계시고. 자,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여기가 교통이 좀 그런데 앞으로 올릴 수 있는지 아니면 파는 게 좋은지 매도가 좋은지 궁금해.
네. 자, 답변부터 드리면 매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매도하시기도 쉽지 않을 거예요. 네. 그렇죠?
네네.
여기 지금 30평대가 얼마의 시세 형성되는지 아세요?
30? 30평대 뒷동네는 매매가 잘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자, 여기가, 자, 분당에서 차로 한 15분 거리지만 지금 뭐 여기 위쪽에 판교 여주간 복선전철의 위쪽에 여기 보면은 광주역이라든지 이런 역세권의 아파트들이 많이 공급이 되고 이런 쪽하고는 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예.
동떨어져 있어요. 그죠?
예, 예, 그거는 그렇죠. 분당하고 가깝다는 거, 예, 예,
대중교통이 좋지 않다는 얘기예요. 예, 물론 뭐 분당 서현역하고 15분 거리긴 합니다만 지하철이라든지 버스 노선이 많고 이런 지금 그 지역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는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나홀로 아파트잖아요. 동떨어져 있는. 네.
예.
더군다나 이런 지금 50평대의 이런 아파트들은 지금 매수 자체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건 글쎄요, 뭐 다른 어떤 그 대책이 있다고 한다면 좀 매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볼 때는 오르긴 쉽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시간 관계상 방송용 상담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상담받지 못하신 분들 위해서 세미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네, 주제는 사야 할 부동산, 사지 말아야 할 부동산 옥석 가리기입니다. 장대장 부동산그룹의 장용석 대표와 조진희 본부장, 유재성 본부장이 진행하는 세미나고요. 25일 토요일 오후 1시, 27일 월요일 오후 2시부터 진행되는 세미나입니다. 장소는 접수 시에 안내해드릴 거고요. 참가 신청은 02-6938-2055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